세상에서 가장 늦은 통일을 가장 멋진 통일로.
박수 주세요. 귀요미 삼박자 지킴이 나와달라고 더 시골땡님이. 근데 그 친구 안 돼요. 이제 율동을 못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기가 배운 만큼.
너무 귀엽지 않나요?
산빛줄에 아픔마저
귀여워.
부끄러운 지난 날을 뒤로 하고 우리는 여기까지 왔어요. 한민족의 자랑마저 모른 척 나가야 했던 바보 같은 지난 날을 털어내고 우리는 이제 함께 갈 거예요.
잘한다.
서로의 기쁨과 슬픔
네.
네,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어제 배운 거 다 어디로 갔나요?
제 얘기예요.
<laughs> 네. <laughs> 어제 배운 거 다 까먹은 거 아니죠? 네, 이어서 오늘 네, 처음부터 다시 우리 율동을 맞춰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방송을 보고, 우리가 오늘 출 율동은요, 가통가통2라는 율동입니다. 그래서 가장 늦은 통일을 가장 멋진 통일로라는, 네, 좋은, 네, 제목인데요. 그걸 줄여서 가통가통2라고 부르는데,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연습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해요. 아직 미완성이지만 <laughs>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맨 처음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손 허리에 손하고 자, 맨 처음에 앞, 옆, 뒤로 까딱까딱 한다 했죠. 그리고 자, 한민족의 아픔마저 모른 척 귀 막아야 했던 빠바바. 자, 여기 헷갈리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자, 모른 척 귀 막아야 했던. 네? 아, 눈을 막아야 했죠. 눈을 막아야 되는데 제가 귀를 막아버렸네요. <laughs> 모른 척 눈을 막아볼게요. 눈을. 모른 척 눈 감아야 했던 빠바밤. 네, 했나요? 발을 O N O예요. O N O. 네. <laughs> 이게 우비를 입어서 그런지 몰라도 <laughs> 움직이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네. 한민족의 아픔마저 모른 척 눈 감아야 했던 빠바바. 가사가 뭐였죠? <laughs> 부끄러운 나를 우리는 여기까지 왔어요. 네, 맞아요. 그럼 부끄러운 지난날부터 해볼게요. 아니다, 처음부터 하는 게 낫겠죠?
아, 다 까먹은 건 아니죠, 여러분?
시작. 한민족의 아픔마저 모른 척 눈 감아야 했던 빠바바.
잠을 못 자서 아무래도 기억이 흐린 것 같다고.
부끄러운 지난 날을 뒤로 하고 우리는 여기까지 왔어요.
뒤에서 성시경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잠깐, 엊그제 지킴이님, 어디 가신 거예요? 어제 그 모습이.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부끄러움 할 때 팔을
이윤정님 안녕하세요. 오늘 오시나봐요, 이윤정님.
위로 옆으로, 위로 옆으로, 위로 옆으로.
우리 지킴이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앞에 찌르다가 옆까지 찔러줘야 돼요. <laughs> 네, 알겠어요? 자, 시작. 부끄러운 지난 날을 뒤로 하고 우리는 할 때 어떻게 한다 했죠? 크로스, 크로스 하면서 발까지 탕, 탕. <laughs> 영어예요, 영어. <laughs> 영어입니다. 네, 크로스. 탕, 탕, 달려가고 잡고. 네, 잡고 할 때 어떻게 하라 했죠? 이렇게 잡아요. 자, 다시 해볼게요. 부끄러운 지난날부터. 자, 위에 찌르고 옆에 찌르고 해요. 시작. 부끄러운 지난 날을 뒤로 하고 우리는 여기까지 왔어요. <laughs> 먼저 나가려고 했어요. 부스터 받아. <laughs> 먼저 나가. 네, 여기까지 했죠. 끌어 모았어요. 자, 여기까지 처음부터 다시.
네, 그래서 처음에 계속 우리가 앞으로 전진할 수도 있어요. <laughs> 여기까지 나. 자, 맨 처음에 기본 자세, 허리, 손. 시작. 한민족의 아픔마저 모른 척 눈 감아야 했던 빠바바 부끄러운 지난 날을 뒤로 하고 우리는 여기까지 왔어요. 맞죠? 네, 여기까지 다 외웠나요? 네. 네, 정말 맞죠? <laughs> 대답은 정말 씩씩하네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다음 안무는 하늘을 잡는다. 하늘을 잡는다. 대자로 뻗으면서. 이게 가사가 뭐예요? 맞아요. 이때 기가 나오죠. 시작.
여기 선생님도 배우신대요.
와! 네. 시민들과 함께하는 율동 배우기 시간. 와. 자, 그러면 이번에 어떻게 한다? 하늘을 잡는다. 어떻게 잡는다? 대자로 뻗으면서 잡는다. <laughs> 잡고, 잡고, 잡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어떻게 한다? 이 발 스텝. 세 박자 이 발 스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우리? 이거 어제 봤잖아요. 봐봐, 봐봐, 봤잖아요. 이거랑 똑같아요. 네. 자, 잘하고 있죠, 여러분? 자, 잡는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어떡해, 어떡해. 여기 너무 어려워하고 있어요. 다시. <laughs> 팔과 발이 따로 논다고. <laughs> 그럼. 아, 네, 팔과 다리가 같이 안 움직인다고. 자, 그럼 천천히 해볼게요. 발만 해보자. 발만. 발만 어떻게 하나? 세 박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를 너무 들지 말고 낮게 해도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아니, 발이 잘 안 <laughs> 자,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럼 사실 팔은 별거 없어요. 그냥 들고 있으면 돼요. 근데 옆으로 찔러준다, 마지막에. 하나, 둘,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냥 흔들어주면 돼요. 흔들어주면 돼요. 흔들어줘.
아니, 뒤에 선생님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다시 하늘 잡아볼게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신감을 가지세요. 어제 했잖아요. 어제. 어제 했는데. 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어제 잘했어요. 할 수 있다. <laughs> 할 수 있다. 자, 자신감 있게. 자, 가사.
네, 시작. 한민족의 자랑마저 모른 척 기막아야 했던. 자, 이 부분이에요. 자, 여기까지 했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제 어떻게 한다? 서로 마주본다. 남과 북이 만난다. 어떻게 만나냐? 마주를 봐야죠. 마주 봐야죠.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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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가? 제자리 뛰고. 맞아요. 빰! 빰! 자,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 했죠. 여기다 했다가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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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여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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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여기예요? 아니요, 앞에.
와, 고대가수!
자, 자. 와, 이렇게 배우는 사람들이 많아지네요.
짝꿍, 짝꿍.
네, 자, 여기까지 했죠? 빰, 빰, 빰. 자, 마주 봤다가 다시 등 돌리는 거예요. 자, 알겠나요? 다시 해볼게요. 세 박자예요. 빰, 빰, 빰이에요. 빰, 빰, 빰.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한번 해볼까요? 빰. 다시, 다시. 일단 아직 안 마주보고 있어요. <laughs> 시작. 빰, 빰, 빰. 와, 맞아요. 자. 자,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자, 하늘 잡아볼게요.
성훈아, 나도 한 입만.
한민족의 자랑마저 빰, 빰. 자, 알겠어요? <laughs> 어제 잘했는데 갑자기 왜 그래요? 지금, 잡읍시다. 자, 할 수 있다. 자, 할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자, 해보자. <laughs> 자, 하늘 잡아볼게요, 다시. 노래를 부르면서 제가 해볼게요. 바로 따라하면 돼요. 시작. 한민족의 자랑마저 빰 모른 척. 모른 척 하는 거니까 이렇게 등을 돌린 거예요. 알겠어요? 여러분, 이 가사가 정말 중요해요. 가사를 보면은 안무가 나옵니다. 멋있는 말 아닌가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자, 이번에는 우리가 맨 처음에 어떻게 했어요? 눈을 막았어요. 이번에는 귀를 막는다. 귀를 어떻게 막느냐? 이렇게 막는다. 귀를 막진 않았어요. 이쪽으로 지나가시면 됩니다. 네. 네, 이쪽으로 지나가시면. 이쪽으로 지나가시면.
예, 그냥 가십시오, 사장님. 오늘 저 가지 마시고. 예, 얼른 가세요, 얼른.
네, 귀를 막고 있었는데 귀를 막아버렸다고. <laughs> 네.
귀를 막았, 귀를 막.
네, 라임입니다. <laughs> 네, 귀를 계속 막아볼게요, 우리는. 자, 등을 돌렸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 맨 처음에 눈을 막았지만 이번에 귀를 막는다. 귀를 어떻게 막느냐? 이렇게 막는다. <laughs> 근데 알고 보면 이게 뚫려 있어요, 이렇게. 막는 척하지만 이미 듣고 있다. 이런 의미. 자, 여기 해서 귀 막아야 했던, 귀 막아야 했던 빠바밤. 방금이랑 똑같은 거예요. 눈을 막을 때하고. 자, 다시 이거 한을 잡는 것부터 해볼게요. 시작. 한민족의 자랑마저 빰 모른 척 귀 막아야 했던 빠바밤. 네, 여기까지 했죠. 자, 여기까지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자, 다들 허리손.
한빛줄의 아픔마저 모른 척 눈 감아야 했던 부끄러운 지난 날을 뒤로 하고 우리는 여기까지 왔어요.
빨리 나갔네요.
한민족의 자랑마저
빰, 빰, 빰. 귀 막아야 했던 빠바밤. 와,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 너무 잘해.